자, 오늘 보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지요. 신약성경 백십이 쪽쯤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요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자, 예수님께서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있을 때 그를 굴복시키는 더 강한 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더 강한 자. 자, 그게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강하신 겁니다. 내가 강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뭐가 잘 되거나, 음? 어떤 능력이 나타나거나 어떤 응답이 주어지면 얼마나 그냥 내가 막 바람이 들어가가지고 어? 교만해, 교만하고 싶어지는지 그 모르겠어요. 참 이런 성향 자체가 참 저로서는 뭐랄까 참 골치 아프다 할까 막 그런 생각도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잘 되는 거 좋은 일이죠. 근데 조금만 잘 되게 되면 그게 아주 어, 내가 잘해서 갔다 그런 줄 알고 자기가 막 자랑을 하고 싶어져가지고 막 안달이 막 나는 거야. 안달이. 자, 만약 귀신이 쫓겨나가는 그런 경험을 했다면, 영적으로 어떤 승리하는 경험을 하게 됐다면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일을 이루신 분은 더 강한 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시지 사실은 내가 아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주님께서 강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귀신들이 주님 보고 물러간 거예요. 우리 부족하죠. 우린 힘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있는 이곳에 주님께서 좀 와주십시오. 어? 우리가 그래서 기도드리는 거잖아요. 그분이 결박을 해버리시면은 귀신들의 결박을 당합니다. 악한 영들이 무장을 뺏겨요. 그분이 더 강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승리를 경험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항상 면류관을 벗어서 주님 앞에 내어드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모든 영광은 주님께서 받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사실 이런 일이 조금만 일어나면은 막 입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laughs> 내가 그냥 막 자랑하고 싶은 게 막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지만은, 그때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딱 면류관 벗어서 딱 주님께 내어드리면서 주님께서만이 영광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 고백을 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또 이십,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었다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강력한 나라가, 그 강력한 왕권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귀신들이 지금 쫓겨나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자, 우리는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복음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나라가, 영원한 세계에서 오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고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증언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거든요. 자, 더 강한 자이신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이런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삶에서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갑니다. 더러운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심하게 되느니라. 자, 집이 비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귀신이 쫓겨나갔어도 그 이후에 그 집이 우리 예수님께서 주인으로서 그 집에 딱 계시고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시는 상태가 아니면 이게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하, 요게 참 문제죠. 요게 또 들어와요. 근데 더 심각한 거는 더 악한 것들을 또 더 데리고 들어와. 아, 이거 골치 아프죠. 자, 우리는 항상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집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거하시는 곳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거기 계셔야지 이게 지켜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벽돌로 쌓았다고 똑같은 집이 아닙니다. 좋은 사람이 거기 살고 아름답게 잘 꾸며놓고 살면 너무 아름답고 좋은 공간이지만 악한 인간, 막 강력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인간이 거기 들어가서 살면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되는 거예요. 같은 집, 같은 공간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영혼이 그렇다는 거죠. 그 영혼 안에 누가 사느냐? 어? 하나님의 영이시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거기 사시면 하나님 성전이 되는 것이고, 아, 여기 악령이 들어가가지고 주리를 틀고 앉으면 이건 귀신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귀신의 집. 아주 흉물스러운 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거하시려고, 거하시게 하려고 하면 매일의 경건 생활, 즉 기도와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기도가 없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거하시질 않아요. 말씀 하나도 읽지 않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거하실래야 거하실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나 반대로 늘 거기에 기도가 있어요. 수시로 기도가 드려지는 곳이에요. 그 영혼 자체가. 그리고 계속 말씀이 거기 있는 거예요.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듣고 또 듣고 계속 듣고 이런 것이 이루어질 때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시는 거죠. 오늘처럼 우리가 기도를 하려고 할 때도 이런 때도 성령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시간이신 거예요. 기도하려고 하니까, 기도의 자리에 나왔으니까, 또 말씀 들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로 갑니다. 이 말씀을 시작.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자, 진짜 복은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타고난 혈통이나 배경이나 이런 거에 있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우리한테 사실 정말 복된 소식이 아닐 수 없는 거예요. 만약 타고난 대로만 따라서 복이 주어진다면, 아, 이 세상이 이렇게 절망적인 거 어디 있어요? 응? 세상에 금수저, 흙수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니 신앙생활에서마저 뭐 타고난 것으로만 끝난다면, 아니 바닥에 있는 사람한테 무슨 소망이 있겠냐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진짜 복받은 사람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나는 타고난 게 없어서 슬프다. 나는 첫 번째 신앙의 첫, 뭐, 첫 번째 뭐 일대여서 슬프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아니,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어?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모자라지만, 그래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이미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아무나 그렇게 안 하거든요. 진짜 신자만 그렇게 합니다. 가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하고. 야, 여러분 참 세상이 무서운 게 그런 게 없는데도 중직자가 되고, 그런 게 없는데도 교역자가 되고, 이게 너무 많은 세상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어. 아예 없어요. 아, 근데 무슨 직분이 있고 막 교역자가 되고, 제가 얼마 전에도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너무 제가 너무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음. 제가 아는 분이에요. 아, 근데 그분이 사실은 예수님 믿는 분이 아니었더라고요. 예수님 못 만났어요. 어. 너무 충격적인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아, 보통 사람 아닌 거예요. 어. 정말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로 갑니다. 무리가 시작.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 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에게 가까이 있으면은 소중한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솔로몬, 야, 그 명성이 대단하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한번 들어보려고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땅끝에서부터 여왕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가까이 계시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로운 말씀, 그 지혜로운 말씀을 아주 하찮게 여기고 있다 이거예요. 유명한 선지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그런 선지자, 야, 대단하다 생각하고 나도 그 선지자가 말하는 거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생각하지만 예수님 가까이 계시니까 어? 아주 소홀하게 생각하고 아주 별거 아닌 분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런 뭐 솔로몬이나 요나하고는 아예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하나님 아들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아들이 하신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우리가 갖고 있고요. 어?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해 놓은, 기록해 놓은 그 성경을 우리가 갖고 있고, 심지어 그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마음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께서 우리와 너무 가까이 계신 거예요. 너무 가까이. 근데 이게 이제 너무 가까이 계시다 보니까 이게 뭐 너무 당연하게 생각이 되고, 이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뭐 대단해 보이지 않는 그런 일도 생겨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우리 안에 너무 가깝게 들어와 계시는 분, 지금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깨우쳐짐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 아, 이제 쭉 넘어가서 누가복음 십이 장으로 넘어가고요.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로 갑니다. 내가 내 친구, 시작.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자, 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이 좀 특별한 존재예요. 특히 어, 나보다 우위에 있는 사람들, 혹은 윗자리에 있는 사람들, 그런데 거기다가 악한 사람들 있죠. 정말 나쁘고 못되고 악한데 소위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을, 믿음을 깔보고 뭐 우리를 심지어 죽이려고 들 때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기껏해야 내 육신의 목숨 뺏는 것 뿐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인 뒤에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을 너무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 스스로의 힘을 자랑하고 막 잘난 척할지 모르지만은 대체로, 그냥 대체로 딱 은퇴할 때까지가 아닌가 싶어요. 그 뒤에는 <laughs> 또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은퇴한 뒤에 영원히 삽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다 불려갑니다. 그 앞에 다 불려가는 그 지점, 그 지점에서 인생 결산 시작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러니까 천하의 영웅 호걸이라도 시간 지나면 다 초라한 사람으로서 그냥 하나님 앞에 죽음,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딱 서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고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에헤, 막, 막, 막 호랑이처럼 그랬어도 지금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젊은 시절에 그렇게 호랑이 같았던 분 지금 어때요? 응? 이미 돌아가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응? 생각해 보면은 참 허망한 거예요. 그렇게 무섭게 굴었는데, 어? 그렇게가 나를 두렵게 했던 사람인데. 자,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사람 앞에 가서 건방지게 굴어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담대함을 가지라는 거예요. 죽고 사는 거, 흥하고 망하는 거, 내 하나님 손에 달렸지 저 사람한테 달려있지 않다. 딱 그 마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 우리 정필동 목사님한테 많이 배웠죠. 어? 죽고 사는 거, 흥하고 망하는 거, 어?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두려움을 가지지 않아야 되느냐? 그게 우상이거든요. 그 사람이 무서워요.
하나님이 무서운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무서워요. 그러면 그 사람 눈치 보면서 딴짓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일을 그 사람 때문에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거를 예쁘게 보실 수도 없고 사실은 축복하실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아주 담대한 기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윗 같은 심정으로 내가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하나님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전쟁터의 다윗 같은 그런 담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